뮤직비디오 해석 채널 뮤비DO리뷰.
뮤뷰.
독특하고 흥미로운 세계관을 이어오는 K-pop 아이돌, 세계관 아이돌 TOP10 지금부터 시작해봅시다. 1. 뱀파이어 세계관. 반필드 보육원, 드셀리스 아카데미, 베셀소프트. 수세기에 거쳐 벌어지는 뱀파이어들의 여정.
It's you and me in this world. 내게로 다시 와 타임
평범한 뱀파이어는 가라! 관습을 깨부수는 뱀파이어 로드들이 왔다. 종족과 시대를 넘는 갈등과 유대. 뱀파이어의 시선으로 본 우정과 사랑. 셀렌공주, 수아, 클로에에 이어 에은진까지 수세기의 환생을 거쳐 운명적으로 다시 만나게 되는 뱀파이어와의 러브스토리. 엔진들을 과몰입러로 만드는 스케일. 세계관에 누구보다 진심인 뱀파이어돌 엔하이픈입니다. 2. 해적 세계관. Treasure를 찾는 여정. 자유를 향한 외침. 사막을 모험하는 해적, 아나키스트와 무법자. 할라티즈의 등장과 함께 달라진 관점. 감정을 통제하고 예술을 금지하는 정부에 맞서는 혁명의 시작. 해적과 혁명, 두 개의 달. 청양고추 매운맛에 혁명의 파도가 몰려온다. 해적의 깃발을 들고 세상을 바꾸러 온 8명의 혁명가들. 그들의 무기는 검이 아니라 음악이다. 혁명돌 에이티즈입니다. 3. 안드로이드 세계관. 사람들의 정신을 기계로 이동시켜 휴머노이드가 되는 시대. SF 로봇돌의 거대한 세계관. 시스템 에러로 인해 발생한 세계의 균열. 그로 인해 감정의 파편들이 멀티 유니버스로 흩어져 버리고 기억만 남은 안드로이드 본체는 감정들을 되찾기 위한 여정을 떠난다. 고통스러워도 감정을 마주하는 그들의 이야기. 소름 돋는 반전에 반전에 반전. 뮤직비디오 하나하나에 숨겨진 연결고리. 쫓고 쫓기는 파편과 본체의 추격전. 기억을 잃은 영혼의 파편과 감정을 잃은 안드로이드의 이야기. 완전한 온앤오프가 되기 위한 여정이 시작된다. 로봇돌 온앤오프입니다. 4. 마법소녀 세계관.
This time I want.
소녀들의 상상은 마법이 된다. 현실과 상상의 경계를 넘나드는 초월적 소녀들의 이야기.
Super me, real me. 내 안의 상상이 있는 그대로의 나로 연결되는 무엇이든 될 수 있는 소녀들의 이야기. 마법소녀의 수많은 미션들. 학교도 무대도 인생도 마법 같은 순간으로 채워지는 아일릿의 하루하루는 그 자체로 마법 이야기의 한 장면. Super me, 초월적 나, real me, 진정한 나. 우리는 상상보다 더 반짝일 수 있어. 마법소녀돌 아일릿입니다. 5. 초능력 행성 세계관. 어느 날 갑자기 떨어진 운석으로 인해 시작된 이야기. 새로운 행성의 궤도, 각각의 초능력을 지닌 행성돌이 나타났다. 9개의 별, 9명의 소년. 완전히 새로운 궤도에서 돌아가는 이야기. 어느 날 운석이 떨어진 그 순간 그들의 세계는 깨어났다. 세상은 알지 못했다. 이 안에 초능력자들이 깨어났다는 것을. 서로의 능력으로 완성되는 퍼즐. 그 중심에는 크래비티라는 이름이 있다. 초능력 행성돌 크래비티입니다. 6. 별을 쫓는 소년들 세계관. 다섯 소년이 별의 노래를 찾아가는 이야기. 소년들의 고유 모스코드. 운명의 아이들. 그들이 잃어버린 것은 무엇인가? 폐허가 된 세계. 누구의 잘못이었을까? 갈등과 성장, 열정과 두려움, 수많은 감정들의 소용돌이, 청소년들의 고민과 갈등, 꿈을 향한 열정과 나약함, 소년들의 진심을 양면적으로 담아낸 스토리. 별과의 약속을 잊으면 안 돼. 소년들은 기억한다. 깊은 어둠 속에서 들려온 별의 노래. 별빛을 쫓는 5명의 소년들. 피터팬돌 프린스 투바투입니다. 7. 불타는 자들 세계관. 세라핌, 불타는 자들, 가장 높은 계급의 지천사. 그 의지를 이어가는 소녀들의 이야기. 감정과 욕망이 금지된 채 시스템에 의해 통제당하던 세상. 끊임없이 내려오는 불균형한 사회적 관습. 관리되며 살아가던 소녀들은 진실을 깨닫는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을 태워 빛이 될 거야.
불타오르는 르세라핌. 세상의 불합리에 더 이상 굴복하지 않고 두려움을 불태워 흔들리지 않고 나아가는 불타는 천사 세라핌. 불타는 천사돌 르세라핌입니다. 8. 디지털 버추얼 세계관. 당신이 알고 있던 세계와 다른 숨겨진 세계의 이야기. 단순한 아이돌이 아니다. 디지털에서 깨어난 또 하나의 자아. 카일룸에서 태어난 그들은 아스테룸에 도달하여 균열을 통해 테라의 팬들과 연결되고 그들의 세계는 변하기 시작했다. 우리의 존재는 꿈으로부터 완성된다.
당신의 시선, 당신의 관심이 그들을 존재하게 만든다. 인기라는 시스템에 따라 존재가 좌우되는 데이터 기반의 생명체. 인기가 사라지면 그들은 0과 1로 구성된 큐브로 변해 소멸하게 된다. 영원하지 않기에 더 간절한 이야기. 버추얼돌 글레이브입니다. 9. 믹스토피아 세계관.
세계의 법칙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
어느 날 우리는 환상을 봤다. 그러나 눈을 감는 순간 현실을 본다.
성공하지 못할 거야.
믹스토피아로 향하는 여정. 나는 너로 인해, 너는 나로 인해 더욱 나다워진다. 현실과 상상이 뒤섞인 초현실적 여정. 이제 네가 눈을 뜰 차례야. 새로운 세계로 인도할 믹스돌 엔믹스입니다. 10. 큐피드 세계관. 사랑의 수호자, 사랑의 수호천사. 귀여운 큐피트들이 나타났다. 아이쿠, 실수했잖아. 아직은 실수투성이, 얼렁뚱땅 개구쟁이 큐피트들. 사랑이 뭔지 잘 모르겠어도 서툴지만 진심으로 날아가는 마음. 꿈이라는 이름의 하늘에서 내려온 사랑의 주문은 위시. 큐피트돌 NCT 위시입니다. 데뷔 때부터 각각의 독특한 세계관을 이어가는 세계관돌의 이야기. 지금까지 뮤뷰와 함께하는 세계관돌 탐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뮤비DO리뷰 구독!
뮤뷰 좋아요.